닷컴입니다. 양주에 이 년 전에 저희가 이 태성공사의 주차 차단기, 음, 펜스형 주차 차단기 두 대를 이렇게 설치해 드렸습니다. 근데 최근에 이제 폭우 때문에 누전 관계도 있고 차단기가 정상적인 동작을 하지 않는 문제로 인해서 저희가 방문해서 지금 이제 차단기 충돌 방지 센서랑 이제, 이제 각종 루프 관계된 부분을 지금 점검해 드리고 있습니다. 여기는 태성공업은 보시면 이렇게 진입로가 엄청나게 넓습니다. 대략 한 십삼 미터, 십사 미터 되는 진입로이다 보니까 이제 차량 번호를 인식해서 잡아내는 방식이 일반 루프 방식으로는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이제 저희가 이제 이렇게 동영상 방식으로 해서 이렇게 설치를 해드렸고요. 음, 번호 인식기는 지금 여기 보시면 이제 하단에 전광판이 있고 위에 이제 그 카메라 방식을 하고 투광기가 들어가 있는 동영상 방식입니다. 그리고 이제, 음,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관리, 관리 피씨 쪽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내부에 이제 엠브이알 방식입니다. 그래서 이제 지금 차량 영상들이 이렇게 이제 지금 차량 번호 찍히는 게 다 보이시죠? 지금 이 부분은 이미테이션입니다. 이 부분을 보시면 됩니다. 실제, 실제적으로 등록번호는 이 부분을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저희가 인식을 한번 해볼게요. 인식이 최근에 아마 데이터가, 어, 최근 데이터가 있네요. 이렇게 찍히는 순간 전후로 해서 이제 동영상으로 촬영이 되기 때문에 씨씨티비 역할에서 대용으로 할 수도 있고 이제 차량 번호 인식으로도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제 예, 차량 진입 전에 영상이 찍히고 번호 인식이 되기 때문에 이제 검색하시기에도 상당히 편리하시죠. 예, 그리고 추가적으로 씨씨티비를 이제 뭐 십육 채널, 십육 채널 원하는 대로 추가적으로 붙일 수 있는 장치이다 보니까 실질적으로 가성, 실질적으로 가성비는 높고 금액은 저렴한 편인 엠브이알 방식을 추천해 드리고 있습니다.